지유 형아가 지유 지켜준대. 지유 엄마 치즈. 지유 엄마 치즈. 지유 치즈. 진짜 말도 안 된다. 진짜 유치해. 진짜 유치한데 너무 귀엽다. 세상 유치한 게 제일 귀엽구나. 뭐라 무서 뭐라고? 무서워? 형아가 지유 울면 어떡하지? 지유 울면 어떡하지? 지유야, 형아가 지켜준대. 울지 마. 지유야, 제발 울지 마. 울지 않길. 지유야, 형아가 지켜준댔어. 지유야, 형아가 지켜. 우와, 안 운다, 안 운다. 지유야, 안 운다. 지유야, 엄마 hello. 우와, 엄마 안녕. 지유야, 엄마 안녕. 우와, 우리 지유 씩씩하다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이야, 우리 지유 씩씩하구나. 아, 이쪽이 타서 안 보이네. 이야, 우리 지유 씩씩하다. 이야, 우리 지유 씩씩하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재아야, 형아 귀엽지? 형아 진짜 귀엽다, 그치? 형아 너무 귀엽다. 너도 귀여워. 형아 또 온다. 형아 또 돈다. 말도 안 돼. Hello. 지야, hello. Hello. <laughs> 지유야, 이제 끝났어.
준아 내려.
Hello. 끝났네, 지유야? 지유야, 끝났어. 이제 그만 타는 거래. 또 타고 싶어? 또 타고 싶어.
하준아 저쪽으로 내려.
지유 저거는 키가 작아서 못 탄대요. 지유 바이킹은 안 되고 할까? 지유 바이킹은 키가 작아서 안 된대. 아직 더 커야 된대. 정말? 이거 포크레인 멋진데 안 할 거야? 진짜 안 해? 진짜 이 포크레인 멋진데 안 할 거야? 알았어. 하기 싫으면 하지 마. 포크레인, 엄마가 포크레인 하자고 티켓 산다니까 너가 안 한다며.
그러니까.
안 할 거야?
어떤 거? 뭐 이거 하고 싶어?
귀여워라. 지우 포크레인 할 거야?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지우 포크레인 하고 싶어요? 이거 조종할 거야? 포크레인 조종 움직이는 거 할 거야? 엄마 티켓 끊어올게. 끝났대, 지우. 아까 살걸. 너가 안 한다 그래서 엄마가 안 샀지 뭐야. 그냥 살걸.